근력 운동을 할 때 무게를 어떤 속도로 들어야지 가장 느낌있고 새끈빠끈한 몸매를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가지, 근데 제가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것이 무엇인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냐면은, 안녕하세요, 키네틱입니다. 이번 영상에선 여러분들에게 근력 운동을 할 때 무게를 어떤 속도로 들어야지 가장 느낌있고 새끈빠끈한 몸매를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가지 방법이 있어요. 벤치프레스를 예시로 드릴게요. 벤치프레스가 가장 어떤 기본 운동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벤치프레스 얘기를 하면 첫 번째, 무게를 느리게 올리고 느리게 내려놓는 것. 두 번째, 무게를 빠르게 올리고 느리게 내리기. 세 번째, 무게를 느리게 올리고 빠르게 내리기. 네 번째, 무게를 존나 이렇게 해버리기. 이런 방법이 네 가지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제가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것이 무엇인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냐면은 1대1 비율, 적정한 속도로 올리고 적정한 속도로 내리는 거. 그리고 두 번째, 제가 좀 더 많이 하는 방법인데 적정한 속도로 올리고 거기서 한 1.5배 좀 느리게 내려주는 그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은 빠르게 올리고 빠르게 내리고 이런 방식은 거의 파워리프터들이 많이 하는 방법이에요. 이런 방법 같은 경우는 무게를 든다는 개념이 좀 더 강한 거기 때문에 근육 자체에 부하를 주기가 굉장히 어려워요. 그럼 다른 방법들은 운동하시는 본인이 가슴 근육의 텐션을 잡은 상태에서 올리고 내리고 이 운동 자체에서 텐션이 꾸준하게 잡혀있는 전제를 깔고 했을 때 너무 느리게 올리면은 무게를 본인이 칠 수 있는 것보다 더 적게 칠 수밖에 없어요. 반대로 무게를 너무 느리게 내리면은 힘이 이상한 데서 너무 많이 빠져요. 그래서 가장 좋은 것이 뭐냐, 본인이 칠 수 있는 한계에서 무게를 굉장히 많이 치는 와중에서도 근육에 충분한 부하를 줄 수 있는 방법은 두 개예요. 1대1 비율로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이런 방식이 있고, 두 번째는 올리고 조금씩 천천히 내리고 1.5배 속도 감소해서 이렇게 해주시면서 내릴 땐 이 네거티브 자세에서는 근육을 여기 중간에 잡고 있는 상태에서 늘려버리는 그런 느낌으로 해주시면은 근육에 충분한 부하를 주고 많이 찢을 수 있어요. 벤치프레스로 얘기를 했지만 다른 근육도 똑같아요. 만약에 본인이 풀다운을 한다 했을 때 잡아당기고 이제 네거티브 자세에서 1.5배 감속을 해서 이렇게 올려주고 다시 쫙 올려주고 이런 방식으로, 아니면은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, 이게 광배에 어떤 텐션을 꾸준히 계속 잡아준다는 어떤 전제 하에서 말하면은 이 두 가지 방법이 가장 좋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, 느리게 하는 것이 왜 안 좋냐라고 했을 때 앞서 말한 것처럼 힘을 너무 이상한 데서 빠져요. 헬스장에 보면 이런 사람이 있을까? 굉장한 멸치세요. 완전히 잔치국수에 어울리는 진국을 뽑을 것 같은 그런 멸치분들이 이제 앉아가지고 만약에 벤치 로우를 한다. 그럼 로우를 할 때 이런 방식으로 한단 말이에요. 너무 느려. 그러면 등 근육에 자극도 안 오고 무게도 본인이 많이 못 쳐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 뭐 운동도 안 돼. 사실 근비대나 뭐 스트렝스나 뭐 이런 것에는 거리가 완전히 멀고, 파워리프터 같은 경우는 아예 거리가 너무 멀어요. 이런 종류의 운동은 사실 가도 뭘 하는 것이 아니야. 왜냐면 내가 들 수 있는 최고의 무게를 치는 것도 아니고, 그렇다고 해서 그 근육에 충분한 부하를 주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. 그래서 무엇이냐? 가장 쉽게 말해서 본인이 원하는 걸 하시는 것이 맞는데, 개인적으로 뭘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, 운동 초짜이신 분들, 본인의 어떤 페이스가 없으신 분들은 1대1 비율이나 1대1.5가 가장 좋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수축을 하고 이완을 하는 그 과정에서 숨을 어떻게 쉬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키네틱이었고요. 좋아요 누르시고 구독 누르시면 좋겠습니다.